분양가 상승이 당연시되고 있습니다. 일반 분양을 기다렸던 분들은 많이 아쉽게 되었는데요. 적정한 선에서 분양가가 조정되고 조합도 일반 분양자도 만족했으면 합니다. 안녕하세요, 엔초입니다. 오늘은 만 삼천여 세대가 들어오는 엄청난 규모의 매머드급 대단지 이문휘경 뉴타운에 대해 핵심 정리해봅니다. 현재 이문동, 휘경동은 전체가 공사 현장입니다. 덤프트럭들이 엄청 다니고 있고 땅 파는 소리가 계속 들려옵니다. 이문휘경 뉴타운은 청량리역과 가까운 위치로 청량리 호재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청량리역은 추후 열두 개 전철 노선이 연결되고 청량리 버스 환승센터 버스 노선이 정말 많습니다. 동부간선도로, 북부, 내부순환도로 타기 좋습니다. 하지만 타기까지 장난 아니게 막힙니다. 도로 개선도 꼭 필요해 보입니다. 중랑천을 바로 끼고 있고 추후 동부간선도로 지하와 수변공원 조성이 예상되어 있습니다. 직주 근접성이 아주 뛰어납니다. 일 호선을 이용한 종로 등 도심 접근하기가 좋고 강남 나가기도 수월합니다. 회기역에서 종각까지 십육 분, 회기역에서 강남역까지 이십구 분 정도 걸립니다. 타이밍만 잘 맞으면 강남까지 삼십 분 컷 가능해 보입니다. 경희대, 외국어대, 한예종, 시립대 가깝고 경희대병원, 삼육대병원도 가깝습니다. 홍릉바이오 클러스터와도 인접하고 있습니다. 구역별로 간단히 확인해 봅니다. 먼저 이문 일 구역입니다. 이문동 이오칠 다시 사십이 번지 일대 구역 면적은 십사만 사천팔백오십육 제곱미터, 약 사십삼만 팔백십팔 평입니다. 건축 규모는 지하 오 층, 지상 이십칠 층, 총 삼십구 개 동, 건폐율은 이십이 점 구오 퍼센트, 용적률은 이백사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. 현재 착공 상태이며 분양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예상하고 시공사는 삼성물산 래미안입니다. 다음은 이문 삼 구역입니다. 이문 삼 구역은 고도 제한으로 묶인 삼 다시 이 구역 용적률을 삼 다시 일 구역으로 나눠주고 수익을 나누는 결합 재개발 방식으로 진행합니다. 이문 삼 구역은 지하 오 층, 지상 이십칠 층, 총 삼십구 개 동, 건폐율은 이십오 점 칠 퍼센트, 용적률은 사백십구 점 칠삼 퍼센트입니다. 이문 삼 다시 이 구역은 지하 일 층, 지상 사 층, 총 일곱 개 동, 건폐율은 삼십 점 구육 퍼센트, 용적률은 칠십사 점 삼이 퍼센트입니다. 시공사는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과 지에스건설이 컨소시엄으로 진행하며 총 세대수 사천삼백이십일 세대, 일반 분양분 천사백육십칠 세대 예상합니다. 이문 삼 구역은 현재 조합원 분양계약 중이며 유월 십일까지입니다. 이문 삼 다시 일 구역 내에 조합원 모델하우스도 같이 오픈했는데요. 들어가서 보려고 했지만 조합원이 아니라 건장한 청년들에 의해 제재당했습니다. 이문 사 구역은 넓고 평지입니다. 구역 면적 십사만 구천육백구십 제곱미터, 약 사만 오천이백팔십일 평, 건축 규모는 지하 사 층, 지상 사십 층, 총 이십이 개 동입니다. 건폐율은 삼십사 점 일이 퍼센트, 용적률은 삼백십육 점 구육 퍼센트, 현재 사업 시행 인가 전이고 시행사를 고르고 있습니다. 현대 롯데건설 컨소시엄 단독 입찰로 수의 계약될 것으로 보입니다. 총 세대수는 삼천칠백이십 세대, 일반 분양분 천삼백삼십일 세대, 이천이십팔 년 입주 예상합니다. 이문 사 구역은 중랑천과 바로 이어지고 구역 내 초등학교도 신설 예정입니다. 이제 휘경동으로 넘어갑니다. 휘경 일 구역은 한진중공업 휘경 해모로 프레스티지로 이천이십일 년 입주 완료하였습니다. 총 세대수는 이백구십구 세대입니다. 휘경 이 구역 역시 입주 완료하였는데요. 에스케이건설이 짓고 휘경 에스케이뷰입니다. 총 세대수는 구백 세대입니다. 휘경 삼 구역은 현재 착공 승인 후 열심히 땅을 고르고 있습니다. 구역 면적은 육만 사천삼백이십육 제곱미터, 약 만 구천사백오십팔 평, 건축 규모는 지하 삼 층, 지상 삼십오 층, 총 십사 개 동입니다. 건폐율은 십팔 점 칠삼 퍼센트, 용적률은 이백구십구 점 구 퍼센트, 시공사는 지에스건설 휘경자이입니다. 휘경 삼 구역은 외대앞역과 회기역을 동시에 이용하기 좋습니다. 사업이 변수 없이 잘 진행되고 있어 어쩌면 이문 일 구역보다 먼저 입주할 수 있어 보입니다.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예상하고 총 세대수는 천칠백구십이 세대, 일반 분양분 칠백이십삼 세대 예상합니다. 신이문 역세권 개발지입니다. 신이문 역세권 공공임대주택 도시정비형 재개발 지구단위계획구역으로 지정 고시하였고, 최초 신이문 역세권은 구백구십 세대를 계획했으나 구역 추가 편입으로 약 천이백 세대를 예상해봅니다. 이문이동 주민센터 노후화로 주민센터, 도서관, 어린이집, 청소년 문화시설 등도 같이 들어올 예정입니다. 현재 주민총회 후 정비계획 변경 중에 있습니다. 신이문 역세권 아래 신이문 이 역세권 개발지가 있는데요. 아직 구역 지정 전입니다. 주변 아파트와 비교해봅니다. 휘경 에스케이뷰 팔십사 제곱미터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사억 이천오백, 최근 실거래가는 십이억 오천오백, 네이버 시세는 십삼억 오천에서 십오억입니다. 휘경 해모로 프레스티지 팔십사 제곱미터 최고가는 이천이십 년 구억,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 년 구억, 네이버 시세는 십삼억 오천에서 십사억입니다. 올 팔월에 입주하는 래미안 엘리니티 팔십사 제곱미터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사억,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사억, 네이버 시세는 현재 십칠억 오천에서 이십억입니다. 동대문 롯데캐슬 노블레스 팔십사 제곱미터 최고가는 십오억 구천오백, 최근 실거래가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억 오천, 네이버 시세는 십오억 이천에서 십팔억 오천입니다. 올 초에 입주한 롯데캐슬 클라시아 팔십사 제곱미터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육억 이천, 최근 실거래가는 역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육억 이천, 네이버 시세는 십칠억에서 이십억입니다. 정부가 분양가 상한제 개편을 유월 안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. 곧 개편안이 나올 텐데요. 분양가 상승이 당연시되고 있습니다. 일반 분양을 기다렸던 분들은 많이 아쉽게 되었는데요. 적정한 선에서 분양가가 조정되고 조합도 일반 분양자도 만족했으면 합니다. 이참에 중도금 대출과 거주 의무기간, 전매 제한까지 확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. 삼 년, 사 년 뒤 이문휘경 뉴타운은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요? 특히나 이문휘경뉴타운 상권의 중심인 외대앞역 쪽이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제일 큽니다. 청량리 재개발과 함께 동대문구 핵심 지역으로 우뚝 설 이문휘경 뉴타운의 미래에 많이 응원합니다.